안녕하십니까. Better Property Real Estate King 대표 마이크 윤입니다. 오늘은 이제 렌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렌트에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예, 누구세요? 하니까 나 렌트를 찾는데 내가 여기 여기를 찾는데 요러요러한 조건을 해가지고 그런 것도 찾아서 한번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러더라고요. 이메일 저를 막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잠깐 누구신데요? 그러니까 그런 건 뭐하러 알아야 돼요? 그냥 렌트 찾아서 보내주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의가 너무 없으시더라고요, 이게. <laughs> 그래서 아니 근데 그거를 찾으시는 게 누구신지를 제가 알아야지 이게 렌트를 찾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좀 뭐 어떤 상황인지도 알아야 되고. 그분 하시는 말씀이 그런 건 네가 알 필요 없고 내가 원하는 렌트의 조건에 맞는 거를 찾아서 보내주면 내가 한번 검토해 보고 보러 갈지 말지를 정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마디 물어봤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그러니까 뉴욕에서 왔대요. 그래서 한마디 했죠, 제가. 아, 뉴욕은 거기는 커미션이 나오죠, 부동산 중개원이. 뜨악해서 그러시더라고. 아, 그럼 커미션 없이 일하는 경우 어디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워싱턴주는 커미션이 200불이 안 돼요. 그리고 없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그걸 안 합니다. 그다음에 가만히 있다가 아, 돈 안 벌면은 뭐 렌트 안 합니까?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저는 모르시는 분하고도 좀 일하기도 좀 껄끄럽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통화를 끊었어요. 근데 워싱턴주에서는 이제 알고 있는데, 이제 타주에서 특히 뉴욕 같은 경우는 렌트 커미션 한 10,000불이 넘어요. 그러니까 부동산 중개업자들이 이제 렌트를 하는 겁니다. 커미션이 작게는 한 10,000불에서 한 많게는 한 2, 3만 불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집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거기는 렌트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저 보지는 못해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저 뉴욕에 사시는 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워싱턴주는 일단은 렌트가 그 커미션이 없어요. 그게 거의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렌트를 찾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자, 집주인들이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는데 가장 큰 건 사실은 커미션입니다. 집주인 입장에서. 이제 렌트를 커미션을 이제 부동산을 통해서 내놓으려 그러면 부동산 중개인한테 그 주는 커미션이 되게 하프를 내놔야 돼요. 하프를 내놔서 쿼터를 상대방이 가져가고 쿼터를 리스팅이 가져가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집값이 요즘에 렌트가 거의 2,000불을 하잖아요. 2,000불이 거의 미니멈이죠, 지금요.
콘도 같은 거 조그만 게 한 1700, 1800불 좀 싼 게 되게 2000불 정도 하기 때문에 자기 1000불을 내놔야 되는 거라 그게 되게 아깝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여러 가지 플랫폼에 내놓습니다. 그중에 가장 유명한 게 Zillow.com이나 Rental.com. 필요 없어요. 그냥 구글에서 렌탈 뭐 동네 워싱턴 그러면은 그런 웹사이트가 무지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데다 되게 올려놓는 겁니다. 근데 일단은 자 먼저 부동산 중개인과 일을 해가지고 매물을 내놓는 경우의 장점. 자, 그 장점이 뭐냐면 첫째는 딱 하나예요. 매물의 정보가 굉장히 정확합니다. 매물의 정보가 거기에 써 있는 그대로고 거기에 틀릴 경우가 거의 힘듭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딱 하나예요. 매물의 정보가 정확하지 않을 경우 부동산 중개인이 제재를 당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라이센스를 뺏겨요. 부동산 중개인이 그거 해가지고 뭐 커미션 받는 게 해봤자 500불, 뭐 300불, 200불 막 이러는데 어떤 경우 200, 300불 되게 그 2, 300불 하려고 그거를 정보를 허위 정보를 올려서 라이센스를 뺏긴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보는 정확한 경우가 99.99%입니다. 그리고 그 정확하게 또 올리는 이유, 부동산 중개인들이 왜냐면은 요즘에 세상이 좋아져 가지고 SNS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구글에서 부동산 중개인 마이크 윤, 마이크 치면 이게 나오거든요. 거기다 뭐 댓글 막 달아놓는다고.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신용도가 내려가니까 그런 것도 생각해서 이제 렌트 같은 경우라도 정확한 정보를 올리려고 합니다. 근데 부동산 중개인을 통해서 이제 매물을 내놓게 되면 단점이 뭐냐면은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 부동산 중개인을 통해서 이제 그 거기에 웹사이트를 올려놓을 때는 그 웹사이트를 다른 웹사이트가 가져갔을 때 볼 수가 있고 본인이 직접 보실 수가 없으세요. 그냥 일반 소비자가. 그리고 그 볼라 그러면 부동산 라이센스를 따고 거기에 등록을 해야 돼. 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고 다른 웹사이트를 가져갔을 때 거기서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그게 이제 부동산 중개를 통해서 이제 볼 때는 그 웹사이트가 그렇게 화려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부동산, 이제 보통 집주인들이 이거를 Zillow라든지 뭐 Rent.com이나 Rental.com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웹사이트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런 데 내놓거든요. 자, 그런데 집을 찾으실 때 그런 데서 찾는 게 장점이 뭐가 몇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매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왜냐하면은 거기에는 집주인들 내놓고 그 다음에 아파트 같은 경우가 거기 다 내놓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물이 여기 되게 많아요. 또 하나는 그 웹사이트가 좀 화려합니다. 보기도 좋고 뭐 필요 없는 내용이 되게 많지만 뭐 보기가 되게 좋아요. 그런데 이제 그 장점 중에 장점이자 단점인데 정보가 어마어마하게 그 안에 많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되게 많아요. 근데 각 웹사이트마다 다 틀리니까 뭐 들어가서 찾아보셔야 되는데 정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다 단점, 거꾸로 그게 단점이 되는 거죠. 쓸데없는 정보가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원하는 거는 이 집이 available 한지, 그리고 방 몇 개인지, 화장실 몇 개인지, 그리고 사이즈가 얼마인지, 그 parking lot이 있는지, 한 달에 얼마인지, deposit 얼마인지 이걸 알고 싶은데 그 이외의 정보들이 너무나 많은 거죠. 자, 이런 그리고 결정적인 이런 데 그 웹사이트의 단점이 뭐냐면은 매물의 정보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 정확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은, 첫째는 그 정보가 정확하지 않다. 자, 제가 정말 Zillow에서 집을 찾는 경우를 말씀드렸는데 그 정보가 정확하지가 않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누가 제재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 실제로 Zillow 같은 데 전화를 하셔가지고 나 이거 뭐 이게 나 1,500불에서 들어갔는데 알고 보니까 뭐 2,500불이더라. 말이 되느냐. 그거 제재, 거기서 하는 말이 뭐냐면은 우리와 이 사람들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직접 물어봐라 합니다. 근데 그 사람이 두 번째가 연락이 안 돼요. 전혀. 연락이 안 되는 겁니다. 그 때문에 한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또 이제 Zillow 같은 데 같은 경우는 전화를 안 받아요. 거기는 전화번호 자체도 찾기가 되게 힘들고요. 전화를 해도 전화를 안 받고 대개가 이제 이메일을 보내서 이메일 받고 하는 경우인데 그것도 대개의 경우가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기계적으로 하는 경우가 거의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제재할 방법이 없고 그 틀린 정보에 대해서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힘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렌트를 찾는데 이제 저 같은 부동산 중개인을 와서 이제 그거를 물어보고 부동산 중개인을 통해서 집을 찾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중개인들은 직업이 매매고 집을 찾는 것, 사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찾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아파트를 가더라도 거기서 당연히 얘기할 그게 있죠. 원래 하는 일이 그런 일이니까. 그런데 부동산 중개인들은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은 이런 렌트를 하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는 가장 큰 거예요. 딱 하나입니다. 커미션이 현저히 낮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커미션이 되게 200에서 300불 정도, 많아봤자 500불 정도. 저도 마찬가지로 렌트를 광고를 낼 때 500불 이상을 안 해요. 300불 정도 하거나 좀 렌트가 큰 경우에 500불 정도 하고 그렇게 내놓고 그걸 주는데 그거를 받자고 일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그 일이 왜 이렇게, 근데 왜 일을 그 커미션을 받고 일을 안 하냐면은 그 일이 간단하면 괜찮은데 문제가 렌트라고 하더라도 집을 사고 파는 것과 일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집을 이제 렌트를 찾는데 그 렌트가 커미션이 있으면은 그나마 괜찮은데 커미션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또 왜냐하면은 이제 부동산 중개인 웹사이트 통해서 나오는 거, MLS 통해서 나오는 거는 그게 있지만 다른 경우는 아예 없거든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가 아파트가 대부분의 경우입니다. 자, 아파트는 여러분 뭐 찾아보시지 않으신 분도 있겠지만 아파트를 찾을 때는 아파트를 하나하나 다 찾아가야 돼요. 찾아가서 발품을 팔고 물어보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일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런 일이 너무나 많은 거에 비해서 커미션이 낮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부동산 중개인이 그 일을 안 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얘기는 하지는 않죠. 근데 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렌트를 잘 몰라서 라고 하는 게 가장 흔한 이제 답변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렌트에 그 커미션이 10,000불 정도가 된다면은 한 15,000, 20,000불 정도 된다면은 그 렌트를 몰라도 아마 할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가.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게. 자, 그렇게 되는 것이고, 자, 렌트를 찾는 방법.
이제 요 렌트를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렌트를 발품을 좀 파셔야 돼요. 발품을 파셔야지 렌트를 이렇게 할 수가 있지, 그걸 안 하신다면은 이제 되게 좀 힘듭니다. 여러 가지로. 이게 왜냐면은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은 이 렌트는 아파트마다, 자, 아까 이제 부동산에서는 MLS 그거는 이제 차치하고는 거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마다 방법이 다 틀려요. 그 사람들의 방법이 다 틀려요. 같을 경우가 없습니다. 절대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발품을 많이 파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얘기는 조금 길어지니까 다음에 렌트를, 이제 오늘은 렌트가 왜 부동산 중개인이 안 하는지, 왜 부동산 중개업자들이 할 수가 없는지, 그리고 왜 landlord들이 질로우나 이런 웹사이트에 올리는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렌트를 내가 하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송은 매일 밤 9시 kbswa.com을 통해서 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나 페이스북에서 KBSWA TV로, KBS WATV로 시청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베러 프로퍼티 리얼 킹 대표 마이크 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